김까꿍 올라갈 수 있어? 까꿍이 올라갔어. 까꿍이 뭐야? 신기해요. 까꿍이 맘마 맛있어요? 응? 엄마 뒤를 그렇게 졸졸 쫓아다니면 어떡해? 먹어 먹어. 미안해. 먹고 있어. 먹어요. 내 앞을 가로막는 자.
그건 긁는 게 아니야.
내 앞을 가로막는 자. 내 앞을 가로막았어.
천연 방향제.
응, 김까꿍. 나를 가로막았다니 엄마를 가로막으면 안 돼.
아주 그냥 유리가 따뜻하고 좋.
엄마 앞에서 뭐 하는 거야? 김까꿍.
너 엄마 닮아갖고 차 좋아하는 거.
내려와요. 엄마 대신 운전할 거야? 야, 뭐해, 김까꿍. 야, 뭐해? 뭐 하세요, 선생님? 뭐 하십니까? 어딜 위로 쳐다봅니까, 자꾸?
그렇게라도 외출하는 거 좋아하는 애입니다.
선생님.
가자. 했어? 아이고 대견하네 너.
까꿍. 아팠어?
아주 그냥
봐, 얘 얼굴.
어? 아니 왜 내 손을 치워? 서운하다 야 너.
얘가 얼굴이 가려져, 오빠. 김까꿍 씨,
세차를 한번 해봅시다.
세차를 해봅시다. 진료받느냐고 아주 고생이 많았구만.
새로운 경험. 야, 너 뒤를 봐.
김까꿍, 앞에 봐. 오, <laughs> 오, 오, 이렇게 됐지?
와이퍼를 안 꺼. 오, 무서워, 무서워.
오, 오.
괜찮아. 유리가 널 막아주고 있어. 신기한 가벽?
김까꿍 씨 뭐 하갈래요? 김까꿍 씨 뭐해요?
이 정도면 세차장에 취직시켜도 되겠는데?
<laughs> 김까꿍 씨 뭐해요? 호기심 천국.
오,
오. <laughs> 이게 뭐해?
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소리가 무서워.
무서워?
소리가 무서워.
무서워요? 무서워요?
이번에는 브러쉬가 온다.
오, 까꿍아.
너 뒤를 봐!
뒤를 봐.
뒤를 봐!
까꿍아, 뒤 봐. 까꿍아, 뒤를 봐. 까꿍아, 뒤를 봐.
어, 반응이 없네?
어, 반응이 없네? 이건 아닌데? 까꿍아. 까꿍아, 뒤를 봐. 누가 오고 있어.
눈이 땡그레졌어.
까꿍아.
오, 생각보다 굉장히 침착한데?
그러니까. 그 청소기 소리도 안 민감하지가 않아가지고. 선생님, 까꿍 선생님. 너 고양이 맞아요?
반응이 없네? 와, 물방울 올라간다.
까꿍이 시키신 분, 김까꿍씨 시키신 분, 까꿍이 시키신 분, 까꿍이 시키신 분 왔어요.
까꿍이 한 봉다리 왔어요.
까꿍이 왔어요.